그렇게 이번 주간 말씀 주셨는데 어, 느헤미야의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예, 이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기로 그렇게 결정하였습니다. 여러분, 어, 성경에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요 순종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막 예배한다고 나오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말씀을 순종을 안 하면서 막 예배하겠다고 그러면 하나님 보실 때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사람을 살리고 말씀을 따라가고 말씀을 순종하는 게 있잖아요. 이걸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책망을 하거든요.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채소의 십일조를 드린다. 식물을 있잖아요. 농사를 지어가지고 식물에 십일조는 드리는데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저버리는도다. 예. 자기 나름대로 혼자는 자기 중심으로 막 하나님 앞에 열심히 다해서 사는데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를 못 잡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살아나는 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예수님도 그냥 오신 게 아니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래서 여러분 모든 분야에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이 살아날 버려야 돼요. 그게 진정한 제사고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내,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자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 그게 바로 흉악한 자의 결박을 풀어주는 거예요. 멍에 가진 자의 줄을 끊어주고 압제당하고 어려운 사람에게 바른 복음을 전해서 흑암의 손에서 건져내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랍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어려움 당하는 자, 영적으로 또 눌려있는 자, 이런 사람들을 보고 진짜 살리고 기도해 줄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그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런 걸 안 하면서 그 사람들을 무시하고 우리끼리 잘, 잘하겠다고, 그걸 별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들이 여러분 돈 없는 자를 향하여 이자를 받아먹고 있으니까 나는 전 재산을 털어가지고 우리 형제 자매를 살리려고 저 멀리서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는 왜 이자를 받으면서 사람들을 착취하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는 그 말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늘에서 여러분에게 음성을 들려주면은 여러분 믿겠습니까? <laughs> 예. 하나님이 특별한 상황이면 그렇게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주의 종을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말씀을요 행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진짜 말씀이 믿어지죠? 말씀대로 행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믿어지면 믿음의 그 믿는 길로 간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행하, 행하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은요, 제일 안전한 길이고 제일 평강의 길이고 제일 축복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부러 어려움 주려고 말씀 따라가라 그러는 거 아닙니다. 축복 주려고 그러는 거죠. 축복하시려고 말씀 주시는 거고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부모님이 잔소리할 때 잘 되라고 하는 거지 절대 어려움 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진짜 말씀 속에 말씀을 따라가는 모습이요, 비춰지고 진짜 이렇게 그런 걸 보잖아요. 렘넌트들이 다 알고 주변의 사람들이 다 압니다. 아, 저분은 진짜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고 말씀을 진짜 믿는 사람이고, 그게 여러 사람을 감동 주고 여러 사람을 살리게 돼요. 우리 여수 출신 목사님이 동대문에 성전을 이제 인수하고 두 층을 우리 렘넌트를 위해 쓰겠다고 완전 내놓아 보니까 사람들이 감동 감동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말씀대로 행하고 진짜 사람 살리는 길로 가면요, 옆 사람들이 다 감동 먹습니다.
형편이 좋아서 하는 사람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진짜 감사하고 행복하고 기쁘니까요. 렘넌트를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내가 가는 이 길이 명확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실 거라 확실하게 믿어진다. 내놓을, 그렇게 내놓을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언약의 여정, 응답의 여정을 가야 되는데, 말씀대로 우리가 가야 되는데 뭘 붙잡고 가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사람을 진짜 살리, 살리는 길이에요. 그게 진짜 말씀을 순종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를 세워보라. 올 한 해 내가 받을 응답을 한번 기록을 해보십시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획하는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진짜 마음을 탁 잡고 올 한 해 진짜 일일일 운동을 위하여 내가 걸어간다고 계획을 하고 목표를 잡잖아요. 그 걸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인도하시고, 그 말씀, 그 말에는, 그 말씀에는 뭐가 포함됐냐? 하나님이 우리를 존중한다는 거예요. 왜? 내가 계획을 하고 내가 마음을 먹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냥 하나님 강제로 끌고 갈 수 있는데 그만큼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느헤미야처럼 성전 건축을 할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고 그것을 행하고 멈추지 않는 은혜를 가지고 성고, 성전을 오십이 일 만에 완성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체적으로 다 계획도 세워보시고 그렇게 해서 올 한 해는 또 새로운 응답을 향하여 우리가 진짜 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길을 갈 때 하나님은 아시고 새 은혜로 역사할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내가 그의 기뻐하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했다. 여러분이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길로 계속 가잖아요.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계속 응답의 자리, 축복의 자리, 언약의 길, 언약의 여정의 길로, 응답의 여정의 길로 계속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 살려야 될 이유를 찾고 말씀 순종해야 될 이유를 찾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최고 원하는 말씀대로 행하는, 말씀 따라가는 축복의 길에 또 축복의 대열에 서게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흉악한 자, 멍에를 가진 자, 압제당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눈을 들어 보게 하시고 살리게 하시고 정말 말씀 따라 오늘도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